요가수트라 수행의 장 2절, 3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에는 수행의 장 2절에는 몰입, 들어가다, 목적이 있는, 고통, 줄이다, 그리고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몰입, 들어가다, 목적이 있는, 고통, 줄이다, 그리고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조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요가 수행에 몰입하는 것은 괴로움과 고통을 줄이고 삼매의 경지에 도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라고 문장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요가의 목적이자 완성인 삼매의 경지는 기쁨과 희열을 체득하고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가 수행에 몰입하여 삼매의 경지에 가까워질수록 괴로움과 고통은 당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관찰해서 자신에 대해서 잘 알게 되면 자기 스스로에 의해서 얼마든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겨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자기 이외의 어떤 요소들에게 기대거나 의존하는 성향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가 수행을 잘한 사람, 요가 수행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인데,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관찰해서 자신에 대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해서 잘 알게 되면 그 어떤 무엇, 그 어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자신 스스로에 의해서, 오직 자신 스스로에 의해서 얼마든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생겨나게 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이란 바로 지혜이고 통찰력인 것이고, 그 지혜와 통찰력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생겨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알기 위해서 공부하고 노력하게 되면 지혜와 통찰력이 생겨나게 되고, 지혜와 통찰력은 어리석음과 무지, 괴로움과 고통, 집착의 반대말이 되는 것이고, 그럼으로써 지혜와 통찰력이 커질수록 어리석음과 무지와 괴로움과 고통과 집착은 당연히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2절에 대해서 한번 다시 낭송을 해봅니다. 요가 수행에 몰입하는 것은 괴로움과 고통을 줄이고 삼매의 경지에 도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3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에는 영적 무지, 나 자신, 욕망, 집착, 미움, 애착, 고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조합해서 또 문장을 만들어 보자면, 고통의 원인은 5가지인데, 첫 번째는 영적 무지이고, 두 번째는 나라고 하는 생각이고, 세 번째는 욕망에 집착하는 것이고, 네 번째는 미워하는 마음인 증오심이고, 다섯 번째는 좋아하는 마음인 애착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고통의 원인이 되는, 고통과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5가지는 따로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5가지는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의 영적 무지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영적 무지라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이라는 것을 여지껏 물론 이제 이것도 제 생각입니다만, 저만 영적인 것에 대해서 알고 있다 이런 뜻은 아니고, 이 보통 사람들이 영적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아니면 매우 드물다라고 말을 해야 될 정도로, 이 영적이라는 것은 영적인 수준에 도달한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말입니다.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영적이라는 것, 또 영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바로 세우지 못하고 독립적이고 주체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나 신이라고 하는 가상의 존재에게 기대고 의존하는 나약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영적이라는 것은 자신이라고 하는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몸과 마음의 한계성을 벗어난 크고 넓은 마음이고, 나라고 하는 이 작은 개체적인 인식을 넘어서고 초월하는 의식의 경지입니다. 나라고 하는 인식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과 동일화되거나 동일시 되었을 때 영적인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고, 또는 영성이라고 하는 인간만의 수준 높은 의식이자 성품을 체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이제 영적에 대해서 영적인 무지라는 단어가 있고, 영적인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드리면, 영적이다, 영성이다 이런 것은 자기 자신을 바로 세우지 못한 사람, 그러니까 독립적이고 주체적이지 못한 사람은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또 다른 사람이나 가상의 존재, 신이라고 하는 막연한 그 가상의 존재에게 기대고 의존하는 나약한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좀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영적인 어떤 신적인 존재에게 기대지만 좀 모르고 있다. 좀 엉뚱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영적인 것에 대해서, 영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자신이라고 하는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몸과 마음, 그 몸과 마음의 한계성을 벗어난 크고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고, 가진 것이고, 넓은 마음이고, 영적이라는 것은 나라고 하는 작은 개체적인 인식을 넘어서고 초월하는 의식의 경지가 영적이라는 것이다. 이 나라고 하는 작은 개체적인 인식, 이 인식이, 이 작은 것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커다란 세상과 동일화되거나 동일시 되었을 때 영적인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다. 또는 영성이라고 하는 인간만의 수준 높은 의식이자 성품을 체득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이제 고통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역시 요가에서 가장 중요하게 설명하고 설명하는 그런 내용, 단어죠. 내용. 고통의 두 번째 원인이 되는 나라는 생각은 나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이미 나와 상대를 나누고 구분짓는 것이고, 그렇게 오직 나라고 하는 생각만이 지속된다면 나의 마음은 점점 더 작아지게 되고, 마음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마음의 한계성도 점점 더 축소돼서 나는 결국 아주 작게 축소된 마음의 한계 속에 갇혀버리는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영성인 것, 영적인 것과 나라는 것은 반대적인 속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영적인 것은 작은 내가 커지는 것, 모든 세상과 동일화되거나 동일시되는 것이고, 나라는 것은 나라고 하는 생각이 강해질수록 그것은 점점 작아진다. 그래서 그 마음이 커지는 게 아니라 마음의 한계성도 점점 더 축소된다. 그래서 나 자신이라는 것이 강해질수록 내가 커지지 않고, 나 자신이라는 것이 작아질수록, 또 그것만 그 나라는 것에 집착할수록 나라는 그 생각, 그 한계성에 갇혀서 좀 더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욕망 집착이라는 말도 있는데, 그 나라고 하는 생각으로부터 고통의 세 번째 원인이 되는 욕망이 생겨나게 된다. 그 나라고 하는 생각과 나라고 생각되는 몸에서 욕망이 생겨나는 것은 그 생명을 가진 존재에게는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욕망 자체가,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생각과 나라고 하는 그 몸에서 생겨나는 욕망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계속 나라는 생각과 나라고 하는 그 몸에서 생겨나는 욕망 자체에 집착하게 되면 그 욕망의 부정적인 속성이 통제되거나 조절되지 못하게 되고, 그렇게 되었을 때는 그 욕망이 고통의 원인이 된다.
그래서 영적인 무지가 첫 번째 고통의 원인, 두 번째는 나라고 하는 생각, 세 번째는 나라고 하는 생각에서 비롯되는 욕망이라고 할 수 있죠. 생존을 위해서, 그러니까 나의 생존을 위해서 존재하는 그 욕망, 그 인간적인 욕구와 욕망이죠. 인간적인 욕구와 욕망은 그 자체로는 잘못된 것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보통 사람들에게 있어서 욕망이란 욕망의 해결을 위해서 미워하는 마음인 증오심도 생기고 좋아하는 마음인 애착심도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고통의 원인은 다섯 가지가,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나오게 되네요. 그 생존을 위해서 존재하는 인간적인 욕구와 욕망은 그 자체로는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보통 사람들에게 있어서 욕망이라는 것은 욕망의 해결을 위해서 미워하는 마음인 증오심도 생기고 좋아하는 마음인 애착심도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또 잘 생각해 보면 그렇게 욕망이라는 것이 꼭 고통의 원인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욕망의 속성을 잘 알게 된다면 욕망이라는 힘과 에너지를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이롭게 또 유익하게 또는 긍정적인 측면으로 전환시킬 수도 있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생명을 가진 인간은 그 어느 누구라도 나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생겨나는 욕망과 욕망에 의해서 선택되고 결정되는 싫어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으로부터 생겨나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그렇게 그 어느 누구라도 생명의 법칙에 해당되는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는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또한 그 고통이 생겨나는 원인을 잘 알기 때문에 그 고통의 원인에 끌려다니지 않고 조금이나마 초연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관찰의 결과, 요가 수행의 결과라고도 말할 수 있죠. 자기 마음을 지켜보는 것. 고통이 생겨나는 원인을 지켜보고 그 고통이 생겨나는 원인을 지켜봄으로 인해서 그 고통이 생겨나는 원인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그 고통의 원인에게 끌려다니지 않고 조금이나마 더 초연해질 수 있는 것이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그 고통의 원인에게 끌려다니지 않고 초연해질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고통의 원인들이 아예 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 고통의 원인들로부터 조금 초연해지고 담담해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인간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어떤 누군가 요가 수행을 하거나 또 요가 수행이라는 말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까지는 나라고 하는 인식이 고통의 원인으로 존재하고 있었는데 몸과 마음에 대해서 관찰을 잘하고 그 관찰의 결과로 인해서 나라고 하는 인식이 한계가 확장이 된다면, 그러니까 작은 나를 벗어나서 이 작은 나, 개체적인 나를 벗어나서 이 나라고 하는 인식이, 나라고 하는 인식에 대한 한계가 확장이 된다면 그 사람은 영적인 것에, 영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고, 그 영적인 무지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고통의 근본 원인은 당연히 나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내가 없으면 고통도 없는 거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나에게 고통이 있다면 고통의 근본 원인은 당연히 나라고 하는 존재이고, 그럼으로써 나에게 고통이 있다면 반대로 고통의 소멸도 있을 것이고, 고통의 소멸이 있으면 그 고통의 반대인 기쁨이 생겨남, 희열이 생겨남도 있는 것이고, 역시 기쁨과 희열의 소멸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 생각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고통이 소멸되기 위해서는 역시 나라고 하는 존재의 인식적 한계가 확장되어야 한다. 그럴 때만이 영적 또는 영성이라는 인간의 수준 높은 의식과 성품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결국 영혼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결국 영적인 무지에서 벗어나서 영성을 깨달은 사람, 영혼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제 결론에 대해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영적 무지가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인데, 지금까지는 이제 영적 무지, 자기 자신, 나라고 하는 생각, 자기 자신, 욕망, 집착, 미워하는 마음, 증오심, 애착, 이런 것에 대해서 쭉 나열이 됐는데, 이 구절에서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 확장이 되면 영적 무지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나 자신의 한계성을 초월해서 온 세상에 가득 찬 나 자신의 무한함을 깨닫는 것이 곧 그 영적인 무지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또한 영적의 무지에서 벗어난다면 나 자신에게서 비롯되는 욕망과 증오와 애착을 초월해서 마음의 평안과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이 구절에 대해서 다른 구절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잘 해야 되는데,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면 이렇게 좀 문맥이 안 맞고 좀 헷갈린다? 그런 <laughs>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구절 구절과 문장의 연결성, 또 전체적인 것에 대해서 좀 이런 단어들을 또 이런 개념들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 더욱 좀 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한 번에 딱 이해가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 요가 수트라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싶은 분이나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좀 제 생각이 다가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자기 생각과 다른 사람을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잘 못하더라도 좀 침착하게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렇게 쭉 설명하다 보면, 제 자신도 이렇게 설명하다 보면 이렇게 좀 많이 어긋나는 부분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